<laughs> 따라와서 때린다, 백 퍼센트. 이거 일 초 때문에 다 죽겠죠?
아,
나 땡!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또 가야 되나? 아까보다 가까워진 것 같긴 해.
왜 갈래? 왜 갈래?
어, 조금 가까워졌어, 조금.
에싸. 아, 삼 번 안 돼, 삼 번 안 돼. 알았어.
저 아래에서는 또.
쪽으로 그래.
오, 아, 아, 으.
우, 아, 에, 어레, 에.
아, 으, 에, 우.
좀 힘내리긴 했는데, 아, 근데 이거 이번에 올 수도 있겠다.
아니, 근데 내가 양승호를
쓰리, 투, 원, 출발.
하나, 둘, 셋, 넷.
아까보다 진짜 가깝네. <laughs> 치, 다행이다.
어, 가까워, 가까워.
다행이다.
<laughs>
이거 안 펼쳐도 가나?
맞고 싶진 않. 니은자 넘어서, 진짜 넘어서 갈 수 있.
이거 아까처럼 그냥 차 가면 될 것 같은데?
또 니은자 하나 온다.
펴야겠다.
야, 이번엔 차가 안 떴다. 아, 사집 앞에,
하나. 야, 주원아 경쟁이다.
사집 왼쪽에 흰다시야.
사집 쪽에, 어.
사집 앞에 오토바이. 어, 있어, 니 뒤에.
경쟁 있다니까.
야, 근데 너 버기, 버기 약간 위험해. 창고 쪽으로 들어가면 너 킬이야.
아, 니은자로 간다, 얘.
주원아, 너 땡길라면 땡겨라. 이거 불안하다. 창고 쪽 간다. 얘 창고 쪽으로, 창고 쪽으로 간다.
야, 흰다시아 경쟁 없. 내가 갈게.
오케이, 나 오토바이 타고 들어가.
주원아, 화이팅.
오, 김, 김주원!
살아서 와라.
총알 떴나 보다.
떴다, 떴다.
어, 오케이. 살았으면 됐어.
어디가, 너? 꺾어, 꺾어. 어디가?
야, 원조아, 원조아. 오호.
여기 오토바이 남는다, S자에. S자 왼쪽. 먹고 가라, 주원아.
우리 원 확인해.
삼 번 핑. 삼 번 핑.
음.
이거 빠르게 반초 먹을까?
어, 일단 반초에서. 아, 이거 뭐야, 버그. 아. 능선 지킬 수 있으면 지켜야 돼. 차고 하면 좋아.
몇 분 출발할 건데?
뭐, 삼십 분은 너무 빠르고.
어, 다시, 다시 들어왔다. 아, 좀 놀랬어.
나 다시야.
에이알이.
도트 하나 필요? 반초를 우리보다 빨리 들어갈 수 있는 애들이 없네.
아, 아마 오래 할 거야.
아, 알에스는 안 먹을.
밥에 한 개 남는다.
나도 필요. 아, 원 출발할 때 가자.
대탄 필요해.
아, 템.
대탄 두 개 필요. 대탄 두 개 필요해.
그럼 나 반초 먼저 가서 파밍해도 돼요?
음. 차고능선 올라온 거 없지?
어, 어제. 난 괜찮.
나 도트 필요해.
괜찮아.
나 반초 갈게.
나 반초가, 반초 가서 파밍할게. 도트가 안 나. 어?
차고능선 못 써?
아,
학원농선? 오진 않았는데. 학원농선 쓸 거야? 쏘는 것도 없어. 올라가줘?
어, 어, 올라가 봐.
아, 이거 에고 나 소리, 빠진 소리 듣고 쓸 수도 있겠다. 일단 원 없다.
출발할게. 거기서 사집이랑 이거 좀 봐줘.
A군이 사집 아니면 이 판 하나 먹겠다. 셋이니.
<clears throat> 아마 여기 사 번 핑이 또 있어. 사 집에 없으면 사 번 핑. 아.
난 반초 쪽 들어갈게.
어, 사집 비어 보이는데? 오토바이 온다. 이거 로드 쪽에서 오토바이 온다고. 로드 쪽에서.
그럼 빼, 빼, 빼. 그럼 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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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빠졌어. 얘네가 빠졌어. 내 총사도 빠졌어.
자,
이거 한, 도는 거. 기역자로 갔다.
유자 쪽 보이는 거 없어요, 뒷면.
사집도 보이는 거 없었거든.
무적전에 사람이
어, 수직 필요해.
그리고 사집 파이팅 아니면 없다.
나 수직 버려야 돼. 먹었다.
에이공 삼 집 같거든, 이거? 간 거 같거든?
사집 안 보여?
어. 이거 대탄 두 개 필요해, 나.
사집 가자, 우리.
있으면 가자, 준비하자.
후판도 차대져 있는 건 안 보임.
이거 U자, U자에 붙여가지고 한번 보고 갈래요?
나 좀 멀다.
형, U자에다가 대고 보러 갈래?
<clears throat> 에, 에.
다 같이 가서?
이거 뒤에 차 올라온다, 또. 소니크 빠졌다, 또.
야, 사집 쪽 그냥 body checking 한번 해볼게. 살짝 흔들어 볼게.
어.
오케이.
야, 째줄게, 여기서. 오른쪽 이 층 집.
어, 아, 앞, 앞에 겉핥기만 할 거야, 겉핥.
같이 째주.
나오는 거 없다.
차 한번 봐줄래? 차, 차 서 있었어? 봤나?
없어.
오케이.
나 들어가는,
오케이, 다, 차고동사 한 명 남아.
나 이제 능선. 안 돼, 이거. 올 거야.
아, 다 가자, 다 가자, 다 가자. 알았어, 다 가자.
이거 올 거야. 백 퍼센트 와.
알았어, 다 가자. 알았어, 알았어.
오토바이 뒤에! 이쪽으로 온다. 빠지는 중. 판 쪽으로 갔어.
확인. 우측으로 튀면은 다시 반초, 반초 쪽으로 가자. 반초 쪽으로 해서 팔각정까지.
쟤 body checking식으로 했거든?
겜지 가도 되고.
이거 A공 같아.
저거, 내 능선, 능선 위에도 간 보던 애 같은데, 아까 저.
왼쪽이, 아, 왼쪽이. 야, 투판, 일단 투판 봐줘. 사 번.
두판 쪽 안 보여. 지금 여기서 시야가 잘 안 나와, 깨끗하게.
오케이, 그럼 왼쪽 앞. 어, 왼쪽 튀면 일단 투판부터 가자.
에이알 앞대가리랑 개머리판 필요한 사람.
투판 가서 앞에 원피스 싸울 준비하자.
나 에이알 앞대가리.
이쪽으로.
오토바이 소리.
오토바이 또 온다.
이 판 간다.
토판 간다, 이거.
이 판 들어가.
어.
난 못 들었어.
토판 올라갔다.
왼쪽 튀면 투판 가려고 했는데,
어. 어.
탔을까, 다시 생각해.
이 판 들어갔어, 지금 하나.
자, 그럼 이 판, 하나지, 하나지. 그냥 이 판 가자. 왼쪽 튀,
야, 일단 U자, U자 쪽은 비어있거든? 우측 팀에 U자에서 시야 따고 가도 되겠다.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튀면은 개미적 쪽 가면 되고, 왼쪽은 투판 밀자. 하나 있는 거.
차 소리 하나 더. 이거, 이거 합치는 거.
알았지?
어. 차 탈게.
어디로 가나?
어, 일단 투판, 일단 투판, 투판.
어디 투판? 핑 하나만.
앞에 사 번, 사 번, 위에 투판, 위에 투판.
어, 얘네 빠지는 거 몰라?
박는다, 이거.
방금 위에 있었어.
어, 내가 왼쪽으로 가줄게.
야, 일선 어그로 빼! 아, 그냥 박자, 그냥 박자, 그냥 박자. 삼토바이랑 박자!
없다.
사이드 조심하고, 어.
하이드 아니면 없어, 이거.
어, 올라갈 거야.
여기서 바로 걸어서 가, 가보자.
한 명 더 붙어봐.
육 배율 하나 있다. 아이고.
나 육백 쓸게.
한 명 더 붙어봐.
어, 그냥 써요. 내가 붙어줄게, 괜찮아. 아, 근데 이거 야채 형이 좀 붙어줄래?
어, 이거 사백.
<clears throat> 어, 고마워, 고마워.
어.
나 뒤쪽 라인 보고 있을게. 잠그고 있는다.
나 슈퍼.
한 명은 우리 쪽 봐줘야 돼. 투판 있는 사람.
그거 주원이가 봐줘. 아, 야차요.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그거 알에스 조심해야 돼, 알에스.
좀만 천천히 올라가도 돼.
알에스가 차고지 먹을 수도 있고.
바위 쪽은 계속 보이는 거 없다. 삼 번 핑 쪽 바위.
버드로가 초반 먹겠다.
아니야, 지금 올리지 말자. 기다려봐. 아, 자, 올려봐, 올려봐. 올려봐.
올린다. 어디까지 올려?
도훈이가 봤, 앞에 돌, 앞에 돌. 돌. 한 칸 더.
샷소리, 샷소리 약간 들려.
어, 차 한 대 더 갖고 올게, 내가. 아, 주차 갔다 와.
아, 내가 하고, 내가 하고.
어.
나 골까지 올림.
주차, 주차장까지 기다려봐. 왼쪽 밑에 조심해라, 준하나. 나 차 올릴게.
보고 있어. 왼쪽을 클리어해야 돼, 같이.
하자.
왼쪽 클. <coughs> 뒤에 건너오는 거 일단 없고. 천천히 보면서 가야 돼. 여기 클리어 커. 차고지 쪽 보이는 거 없어. 밑에 차고. 주황핑 안 보여? 주황핑 사람 한 명 보인다.
저 차고 보인다고?
차고지에 한 명. 차고 한 명. 주황.
야, 왼쪽 뒤에 버기 소리.
확인. 어?
전화 올 준비해.
버기 소리 났는데? 허드르랑 싸운다, 디티엔.
차고지에 두 명. 차고지 둘이야.
아, 샷다. 아, 샷
오른쪽으로 튀잖아. 그럼 다시 판, 투판 갔다가 올게. 왼쪽은, 아, 왼-
아, 씨.
개집까지, 일단 개집까지 갈 수, 있- 가야 되는데, 뛸 거고.
개집 있으면 싸우자. 이런 식으로 하자. 그냥 시원하게 이번에. 너무 사리지 말자.
예.
자신감 있게 하자,
오케이,
아니면 삼토바인데,
플레이.
오케이.
삼토바인데 지를 것도 생각해도 돼.
차.
삼 번. 삼 번, 삼
삼 번?
간다.
번.
삼 번 try 할게.
어디가? 삼 번 핑?
어, 삼 번부터 들어야 돼.
나 이거 판자에서, 판자에서 내가 째줄게.
어, 삼 번. 일 먹자.
포탑 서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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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실하게. 세 명이서 같이
떼줘.
아.
몰려서 가, 같이. 정면으로.
간다.
갈 거면 같이 가, 같이.
나 약간, 나 약간 우측으로 간다. 아니, 내가,
나오는 거 없어.
앞에 총소리.
차 소리 겹친다.
차 소리. 다른 차 소리.
이거 지르는 애들 같은데?
가자. 한 칸 더 가자. 어, 차.
왼쪽 밑에 충, 차도 들리는 것 같은데?
여기 없어.
밑에 일 평집에 있나 보다, 일 평집.
야, 우리 주변 잘 봐야 돼.
나 뒤쪽 보러 갈게. 뒤시야 봐야 돼, 뒤시야. 야, 뒤에 한 명 땡겨봐.
어, 어.
뒤쪽 집중.
내가 이거 차 좀 넣고 갔다 올게.
확실하게 봐야 된다. 내 쪽 한 명 땡겨, 지금. 야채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가고 있어.
확인, 확인, 확인.
야, 여기서 위로 확 튀면은 사 번 구덩이 가자. 사 번 구덩이. 위로 확 튀면.
어.
우리 오토바이라서 그냥 가운데 질러서 쭉 가자. 직선으로.
그럼 나 오토, 나 차 버린다, 다시야.
어, 위로 튀면은 어, 일단, 일단 다시 버려. 일단 버려.
이거 이 차고에서 걸어 올라오는 거 조심해야 돼.
어, 나 그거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어, 나 밑을 보고 있어, 아예.
나 약간 왼쪽 볼게.
형은 뒤쪽 봐, 뒤쪽.
그래. 가는 중, 가는 중. 어, 어.
야, 눕히고 확킬 못 찍는 거 하지 마.
나이스. 확인 찍어.
확킬 찍을 수 있어?
확인 낼 수 있어.
얘 자꾸 둘, 둘 하고 쏘네.
확킬 내야 돼.
Nice. Good, good, good. 뒷라인 안 보여?
커드로 하나, 디티엔 하나. 그거 포친키에서 싸운 거임.
어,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어때? 그만 말해.
<laughs> 몇 번을 얘기해야 돼. 씨.
<laughs>
어. 몇 번을 말하냐고.
아, 잠깐만, 나 걔, 맥마 좀 보, 맥마 보이나? 차 준비해. 오토바이 준비해.
어, 나 이제 차 타러 갈게.
내려간다.
아, 나 이거 좀 느리다. 야, 이거 하나 박아야겠는데? 나중에? 집 쪽이나.
맥마 없지? 맥마 없거든?
어, 나이스.
나 원각 없다.
나이스.
어, 저,
야, 이거 우측으로 감아오는 거, 아, 이번 픽 비었어?
이번 비었으면 가자.
가자고?
빨리 박아야 돼, 빨리 박아야 돼, 갈 거면.
가자, 가자.
야, 확실히 비었으면 빨리 가야지, 저기.
간다.
아까 난 총소리 한 번 들었다, 맨 처음에.
문이 열려있으면 이상한 거 아니야? 사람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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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박아서 싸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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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몇 명이야?
박아야 돼, 박아야 돼.
몇 명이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간다, 간다. 가자, 가자. 포포포포포.
와, 뭐야, 뭐야, 캐청 치겠다.
화장실 쪽에 있는 것 같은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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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내 쪽에 두 명. 하나 기절.
어이! 어이!
나갔어. 하나 남았다.
내 쪽 밖에 두 명 있어.
어, 야, 야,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내 쪽 밖에 두 명이야. 아니, 여기 두 명. 지금 그 마킹했어, 마킹. 우측에 하나 기절시켜놨어요.
아, 야, 뒤에 차 들어온다.
노란피.
기다려봐.
확인이 안 돼.
그쪽에 있어. 폭, 폭 가봐, 폭.
오토바이 터졌다.
노란피.
나 폭 없어.
쏠 수가 없어. 쏠 수가 없어.
거기에 쿼드로 있다. 차 터쳐놔, 그냥. 얘네 두 명 공겼어.
야, 뒤에 차 깍 들어온다. 연막 가리고 가요. 정확히 어딘지 알아?
아, 왠지 총? 같네.
폭.
어, 아까 여기 터치인데, 노란핑.
아예 못 봤어.
으로 연막을 개 피우는데? 어, 형 보고 있어. 폭탄 좀 수급해올게.
빠졌나 보네. 연막 타고 지금. 빠지고 있어. 연막길 만들고.
그렇다.
집으로 빠졌어, 빠졌어. 아, 이거 그냥 견제해주지 말걸 그랬다.
그냥 이거 다 박았어야 돼.
어, 아니, 나 박을라 했는데 캐치 형이랑 박아가지고.
아, 어, 좋아, 있어. 여기서 아무나 각이 안 나오긴 하네.
하, 하, 하.
아, 이거 타이밍도 다 안 맞. 위에 싸우는 거 엠브이피 같은데? 아닌가? 아, 아니. 알에스랑 엠브이피.
에이곤 위쪽 집에 있나 보다. 그,
알에스랑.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아? 한 번 어디? 왜?
야, 진짜 연막 많지?
나 일곱 개. 솔탄 세 개.
대탄 있나? 나 대탄 필요한데.
우리 어차피 못 가거든? 위로 튀면 우리 쿼드로 막아야 돼. 위로 튀면 쿼드로, 쿼드로 잘린다. 봐.
벙커 좀 비어있을 거지.
쿼드로 막으면 돼. 우리 쿼드로 막아야 된다.
아, 알에스도 하나 죽었다.
봐.
사소리. 이거 나 랜디폭 준비.
벙커로 붙, 벙커로.
올 것 같은데.
벙커로 가, 벙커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지나간다.
차 쏘다가 포친키한테 맞는 거 조심해야 돼. 맞는 거. 이거 윗능선으로 감아 올라갈 거야, 코드로. 한번 봐봐. 시야를. 위로 올라가는 걸 봐야 돼요. 가는 게.
어, 씨, 포치까지 개처마한다.
쿼드로 차 빠진다. 십 킬로미터.
코드로 빠졌어, 둘.
십 킬로미터 간다.
우측으로?
또.
턱이어서 천천히 가는 것 같아. 이거 아직 사람 위에 있을 텐데. 이거 삼 번 핑 아직 있지 않니?
야, 근데 이거.
이엠이랑 알에스 싸운다. 아, 아, 이엠 셋 내려오겠다, 위에서. 우리 이엠 쳐내고 일 번 핑으로 비빌 준비해야 돼.
아, 우리 지금 미리 나가야 되지 않을까?
야, 이거 오토바이 지금 터지겠다. 야, 오토바이 밑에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굳이 안 나가.
터쳐.
아, 아, 아.
오, 뭐야.
아니, 이거 오토바이 터지려고 하는데.
야, 입구 막혔다. <laughs>
<laughs> 양쪽으로?
아야, 밖으로 해서 나가면 돼. 안 돼.
네, 약 좀 챙길게.
이거 윈라인 <laughs> 개집 쪽이 벙커로 땡겼어.
드링크 없나?
아, 샷각 다 나와가지고.
연막이나 챙겨야겠다. 이엠 우리한테 킬 주러 안 오나? 어, 못 나간다, 이거.
포친키만 빠져라, 포친키만 빠져라.
이엠 끝났다.
지금 좀 들어가야 돼. 야, 가자.
어, 뭐야, 이엠 끝났다.
야, 가자. 야, 연막, 연막 보인다. 연막 까고 가자, 가자.
이거 일직선으로 가야 돼.
샷 들어오면 바로 얘기해. 샷 들어온다. 응, 맞. 내가 깔게.
나 연막 많아. 아, 왼쪽 맞는다.
수익 까면 안 돼, 근데 원래.
그니까, 샷 뺀다.
수류탄 던지지 마. 어.
연막, 연막 더 까줘.
까고 있어.
우측 라인 조심해. 우측 라인 연막 이상하다. 어, 저 있다, 있다.
벙커야, 벙커에, 벙커에 있다.
누워있다. 야, 앞에 누워있어, 벙커에. 벙커에 누워있어, 캐치 형.
벙커 있어, 벙커 있어.
봐봐.
오케이, 오케이,
잡아, 저거.
연막 더 까줘, 연막 더 까줘.
보일 때. 보일 때 잡아, 저거.
까고 있어.
아, 나 녹았다. 나 연막 까면 살릴 수 있어.
수류탄 까도 돼, 연막 뿌리면서.
까면.
천천히 할게.
살리려면 빨리 탭, 빨리 탭해야 된다.
풀어야 돼. 나 피셜 수는 없다. 그냥 바로 팔. 아,
연막 까고 앞에다 수류탄 던지다, 벙커 쪽에. 정확히. 점프해서 봐도 돼.
아, 폭 들어왔다.
풀었다. 나 못 살려.
좀 더 앞에 가서 길게 까야 돼.
연막 없으면 못 살려.
이거 못 살린다?
연막 없어, 이제. 어, 혼자.
못 살려.
킬 다른 팀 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수류탄 있나?
없어, 없어. 아이고!
가베.